자, 뉴스 읽어주는 남자 시월 이십삼일 세 번째 이야기. 국민연금 주식 대여 중지 선언 이십이일부터 적용하겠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국민들 눈치 좀 보면 돼요. 우리가 바꾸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바꾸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국민연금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자한 돈이 많아요. 네? 많아요. 주식 대여라는 거를 합니다. 주식 대여라는 게 뭐냐면 주식을 빌려줘. 국민연금이 사인, 사고 있는, 갖고 있는 주식을 빌려줄 수 있어요. 자, 근데 주식을 왜 빌려? 주식을 사고 팔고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주식을 왜 빌려? 자, 여기에 공매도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공매도. 공매도. 공매도는 아, 빌공짜. 하, 공매도 설명할 복잡. 자, 그냥 공매도라는 건 뭐냐면 내가 주식을 일단 사는 게 아니라 빌려요. 있는 걸 빌려서 없는데 내가 주식을 파는 거예요. 빌려서 팔고 나중에 사서 다시 갚아주는 거예요. 네. 폭락 때문에 공매도를 하는 거예요. 폭락에다가 거는 거죠. 떨어지면 이득을 봐요. 그렇죠. 지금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빌려서 지금 팔고 떨어지면 일정 기간이 되면 다시 갚아야 되잖아요. 떨어지면 다시 갚는 거예요. 자, 국민연금이 공, 주식 대여로 얻은 이익이 어, 이천십칠 년 기준 주식 대여 수익이 백삼십팔억이에요. 자, 문제는 그러면 어, 공매도 때문에 국민연금 이득 보면 우리가 좋은 거 아니야? 아니죠. 국민연금의 주식 대여로 얻은 수익이 백삼십팔억이지만 결국은 그 이익은 그 전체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발생한 이득이에요. 예.
자, 이게 공매도가 정말 양아치 같은 어떤 제도인데 왜 이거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으나, 그래서 공매도에 국민연금의 주식이 계속 쓰이는 거에 대한 불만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국민연금이 주식 대여를 하지 않겠다. 그리고 김 이사장의 주식 대여 중단이 정권이 바뀌어도 이어지려면 국민연금법 개정이 필요하다. 보건복지부 역시 법 개정을 해서 노력해야 한다. 자, 이제 아 이게 국민들이 진짜 공매도를 없애라 없애라. 근데 공매도를 못 없애면 최소 국민연금은 주식 빌려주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요, 요구를 주식 투자자들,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끊임없이 얘기했었어요. 공매도 없애야 된다. 공매도 없애지 못할 거면 국민연금은 최소한 주식 빌려주면 안 된다. 라는 요구를 끊임없이 했는데 이제서야 된 거죠. 일반인들 우리나라는 거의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매도는. 자, 일반인들도 공매도를 할 수 있게 하더나 하거나 아니면 공매도를 아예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국민연금은 주식 대여하지 못하게 하거나. 근데 국민연금이 주식 대여를 하지 않겠다. 신규 주식 대여 신규 거래를 중지하겠다. 기존 대여 주식도 연말까지 해소하겠다. 이 얘기가 나온 거죠. 이게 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인데 안타까운 시그널이기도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왜냐? 오? 개미들이 들어가기 좋은 환경이 조성되나 라는 시그널로 개미들이 받아들일까봐. <laughs> 주식시장에 돈이 몰리는 건 좋아요. 대한민국 경제에 이제 어, 돌아가는 현금제. <laughs> 제가 저번에 주식에 관련돼서 얘기했지만 어, 주식 투자를 하지 마라. 개미들은 어차피 이기는 싸움이 아니다. 공매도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댓글에 주식에 대해서 너무 단편적인 것만 얘기하신 거 아니냐. 제가 얘기한 게 그거 있어요. 자, 주식 투자를 개인들이 하지 말아야 되는 가장 큰 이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탐욕이 이성을 이기기 때문이에요. 절대 이성이 탐욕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인간은 그런 존재입니다. 자, 돈을 주식 투자로 손해를 본 사람보다 누가 더 배가 아픈 줄 아세요? 이득을 조금 본 사람이 배가 아파요. 나는 처음에 주식 투자를 할 때, 자, 삼십 퍼센트 이득 보면 대박 난 거라고 생각하고 딱 팔고 이득 봐야지. 자기가 룰을 딱 정합니다. 그래서 내가 산 주식이 삼십 퍼센트 올랐을 때 만족하면서 딱 팔아요. 근데 그게 떡상에 떡상에 떡상을 해가지고 네 배가 됐네. 그때부터 나의 이성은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나의 이성이 무너지고 내가 만들어 놓은 주식 투자의 철칙이 다 사라집니다. 그러면서 그 딴 돈을 묶어서 어딘가에 다시 투자를 하고 오르는데 더 오를까 더 오를까 하다가 타이밍 놓치고 다시 잃고 잃었으면 본전 생각이 또 들어가고. 자, 이게 인간이 이거 조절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주식 투자하셔도 되고요. 이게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하지 마세요. 저도 주식을 해봤는데 이렇게 돼요. 주식 투자하는 개미들은 다 똑같아요. 자, 이득을 봤어. 오, 이번에 이걸로 한 이득 좀 봤어. 한 몇천만 원 땄어. 자, 그럼 그 돈을 어디다가 뭐 물건을 사거나 쓰는 게 아니라 그렇게 내 종잣돈과 딴 돈을 다시 다른 주식을 사. 거기서부터 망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망하는 거야. 왜냐? 딴 돈까지 해서 덩어리가 크면 이득이 높아지니까 계속 그거를 따서 또 딴 데를 사고 이거 딴, 또, 또 땄으면 또 하고 여기다 따고 여기서 반토막 뚝! 내가 딴 거 다 사라졌네. 그래서 제 친구들 중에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이 딱 한 명 있다고 제가 예, 말씀드렸잖아요. 그 친구는 주식으로 딴 걸로 시계 샀다니까요. 나머지 친구들은 주식으로 땄다고 좋다고 술 한잔하고 이렇다, 이렇, 이렇다고 술 한잔하고 <laughs> 술값으로 나가고 남는 게 없어. 친구 한 명은 시계라도 남았다니까. 그래서 결국 결과적으로는 누군가 돈을 딴 것 같은데 아무도 딴 사람이 없어. 딴 돈이 계속해서 주식 계좌에 들어가 있어요. 주, 주식 계좌에 들어가 있는 돈은 내 돈이 아니에요. 거기서 빼서 내가 내 통장으로 넣어놔야지 내 돈이지. 주식 계좌에 있는 금액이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인간은, 인간의 이성은 탐욕을 절대 이길 수 없다. 이게 제 지론이기 때문에 주식 투자는 안 하는 게 이득이다. <laughs> 주식 투자를 하고 싶으시면 펀드에 가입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자, 어쨌든 유치원 사태도 그렇고 국민연금이 아, 주식 대여 신규 거래를 중지한 일, 기존 대여 주식도 연말까지 해소를 하겠다라는 일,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정책이 바뀌고 있다라는 건 매우 기분 좋은 일이죠. 기분 좋은 일이죠. 우리가 바꾸고 있어요. 국민들 눈치 보는 정권 마음에 듭니다. 자, 국민연금이 주식 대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걸로 개미들이 이득 볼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발. 제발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라. 국민연금이 주식 대여를 중지했다고 해서 개미들이 유리해진 게 아니다. 아, 이분들은 또 이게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어서 오, 이제 개미들도 좀 투자할 만 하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 <laughs> 이거를 그런 시그널로 볼 수도 있어요. 아, 안, 안타깝네. 아. <laughs> 국민들이 요구하는 바, 바라는 바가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씩 생기고 있죠. 조금 더 날카롭게 감시하고 지켜봅시다. 뉴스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